아우, 비, 야, 비.
비가 오네.
아, 지금, 아, 지금 아주 농촌들 너무, 농민들이 너무 좋아하겠어요.
아,
응?
그러니까 비가 오면 좋지요.
그렇죠. 지금 아주 곡식들이 아주 무럭무럭 자라요.
예. 음, 네.
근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 장마철 때는 또 눅눅해 집이.
뭐가?
그러니까 뭐 장판이라든지 도배라든지 그게 또 이렇게 좀 막 뜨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지. 음.
곰팡이 슬고. 아, 그러니까요.
바꿔줘야지요, 그러면. 그러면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장판집으로 한번 가보자.
제,
벽지 장판.
요즘은 또 어떤 게 또 유행인가, 어떤 게 좋은 건가 한번 한번 팁을 얻어보자.
음, 음, 한번 보자고. 아이고,
아니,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사장님.
예, 아, 반갑습니다.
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자, 사장님
좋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가운데로. 자, 오늘의 주인공.
아였다, 아였다.
야.
야, 여기 장판집이
음, 음,
예.
도배도 하시고 장판도 하시고
네.
음. 근데 이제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막 곰팡이도 슬고 장판도 뜯고 막 그러거든.
예.
그러면 요즘 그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장판이라든지 또 이렇게 도배지라든지 어떤 게 주로 많이 팔려요?
예, 예. 예. 예, 예.
많이 나가요?
여기 쭉 돌아가서 보면은 이 물건이 좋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습기도 안 차고 하면은 좋아요.
음. 네. 그 도배지도 이제 자기 취향에 따라서 색깔도 그리고 가격대도 천차만별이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음. 또, 음.
그러면 이 가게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저희들은 이제 저희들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하시던 거를 우리가 이제 대를 물려서 우리가 한 지도 한 삼십 년 됐어요.
음. 음. 하,
예.
삼십 년이나.
그러면 아, 그럼 칠팔십 년 정도 됐다는 얘기.
어른들까지 하면 오래됐죠. 예, 옛날에는 왜 요리 조그만한 벽지 이렇게 한 장씩 붙이는 거
응.
음.
그런 거 하실 때부터 하신 거예요.
야,
이거
예.
그러면은
가업을
예,
그렇지.
이으셨구나.
예, 예.
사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대째 내려오는 거는 장사가 된다는 얘기야.
예.
<laughs> 혹시 뭐 자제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있어요.
혹시 뭐 물려줄 의향은 있으세요?
글쎄 물려줄 생각은 있는데 아직 젊으니까 외지에
응.
음,
나가 있는데 조금 더 나이 먹으면 들어온대요. <laughs> 예.
옛날에 이 비결 고객 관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카드, 카드 같은 걸 작성해가지고,
음, 음,
개인 카드, 고객 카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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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 카드 해가지고 이제 다음에 이제 몇 년 지나면 도배를 다시 하러 오잖아요.
음.
아,
그러면 그 이름만 대면은 그게 딱딱 나오는 거야, 전화번호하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그 사이즈를 가지고 다시 재러 안 가도 되지, 이제.
음.
다시 재러 안 가도, 예,
아, 그 사이즈까지 다 이렇게.
근데 그 고객 카드를 지금까지 보관하고 계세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있죠.
음, 음요.
컴퓨터에도 다 입력해놨지, 지금은.
아, 지금 이제 컴퓨터로
예. 지금은 컴퓨터로 다 해놓고 하죠.
칠십 년 되니까 고객들이 얼마나 많겠어.
예.
단골이 또 얼마나 많겠어요.
예, 많아요.
야, 불황을 안,
철저하게 관리를 잘하셨네.
돌아가시면 또 그 밑에 또 자손들이 오고 그렇게 해서.
그렇죠. 한마디로 불황을 안 타는 거야.
<laughs>
아,
아주 그냥 대를 이어서 이렇게 하시니 얼마나 많은 노하우가 계시겠어.
음. 그러면 도배 장판을 하시면서 혹시 뭐 출장 가서 직접 뭐 설치도 하고 도배 장판도 하시고 그래요?
예, 그것도 하죠. 예.
음, 음,
기술은 사장님이 있고 또 이제 도배사들은 또 기술자가 따로 있고 그래서
아,
음.
아하.
도배사들도 불러서 쓰고 사장님이 장판도 까시고 뭐 다 해요.
학.
그러니까 사모님은 여기서 그냥 판매만.
저는 가게에서 판매만 하고.
음, 구경 좀 한번 하겠습니다요.
<laughs> 예, 예, 예,
벽지 반장.
음, 뭐 여기 커튼도 있고 블라인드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네요.
예. 예, 예. 하, 예, 예,
아, 실내 인테리어는 뭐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요.
인테리어 할 건 다 있어요. 예.
장판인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장판은 아니 너무 푹신거리면 안 되지.
푹신푹신한 게 좋은 거예요?
어느 정도 쿠션이 있으면서 또
음, 음.
어.
어느 정도 두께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부대장, 자네도 개그맨 나도 개그맨 출신.
네. 네.
누가 더 이 예술적인 감각이 있는지 우리가 테스팅을 한번 받아보자고.
뭘로?
고르는 거. 누가 더 감각적으로 벽지를 잘 고르느냐. 시험 한번 합시다.
예, 골라와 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부탁합니다.
예.
예.
<laughs> 잘
접니다.
그러면 사장님, 아니지.
골라오세요.
아부.
공정하게 심판을.
예, 골라오고.
아부한 거예요. 왜?
예.
아직도 세상을 그렇게 사나?
참으로.
대장님이?
그러면 정정당당하게 골라와 보자고.
알겠습니다. 그럼
예.
알겠습니다.
골라보도록.
어디 보자.
요거를 내가 센스가 얼마나 있고 내가 예술 감각이 있는지. 핑크는 너무 때 같아서 안 될 거야. 요거 색깔도 아, 좀 그래. 꽃은 우리 어머님이 좋아하는 건데 약간 좀 우리 집에는 정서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아, 나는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그게 그거 같고 이거 뭐 헛갈리는데. 이럴 때는 신의 계시를 받아야 돼. 신이시여 숭구리당당 숭당당 훌륭한 선택권을 주시옵소서. 자가자가 단짠 짠짠. 나왔다. 잡혔다. 아, 잡혔다. 요봐, 따에 신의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선택받을 수 있습니다. 잘했다고 칭찬받으러 가야지.
자,
보람찬 하루에를.
앞으로.
하하하하.
<laughs> 자,
자, 좋습니다. 사장님, 저는 제가 고른 게 아니고 신이 계시를 받아서, 신의 계시를 받아서 선택했습니다.
예.
예.
아이고, 대자 갖고 오셨네.
아, 우리 집이 크거든.
아, 집이 넓어요.
아유, 굉장히 넓어요.
<laughs> 오우.
아주 넓어요. 예. 저는 무난하고
<laughs>
예.
깨끗한 화이트 컬러를 갖고 왔습니다.
저는 이게 이제 핑크빛 사랑이라고 음.
예. 예.
절로 부부애가, 에? 부부애가 생기는 색깔, 이 색깔이라고, 이런
그러니까.
아니, 혼자 산다면서 무슨 부부애를 그렇게 생각을.
색깔은.
아니 근데 이거는 따뜻해서 방 같은 데 바르는 거고 요거는 거실 쪽에 바르는 거고 그래서 같이 두 개 다 좋은 거예요.
음,
두 개 다 동점. <laughs>
동점이라네.
장사 수완이 보통이 아니라, 왜냐면 두 개가 괜찮다는 건 두 개를 사라는 얘기야.
그러네.
요거는 거실에.
그렇죠. 둘 다 사야지.
<laughs> 야, 우리가 졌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아주 오늘 뿌듯합니다. 왜냐면 우리 대선배, 아, 제가 또 로망에 또 우리 김정렬 선배님이 또 같이 동등한 입장으로 됐다니까 저는 오늘 뭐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네. 어허. 음.
네.
에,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우리 어, 또 인테리어 또 도배 또 장판도 사장님의 길을 주고 우리가 또 다른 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에. 네. 사장님, 번창하십시오.
예. 자, 화이팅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 도배장판 화이팅!
자, 판 화이팅!